안녕하세요. 모아트 강남농부 유영근입니다. 유튜브 저희 채널에 오디오의 그 퀄리티가 좀 떨어진다는 그런 피드백을 받고 새 무선 마이크를 처음으로 게시하는 날이 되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도 한번 했었는데요. 기억에 남는 환자썰 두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. 이분은 제가 이제 모아트라는 병원을 개업한 이후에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두 분 중에 한 분인데요. 혹시나 해서 한번 오시는 분들, 아니면은 제가 전에 있던 병원에 뭐 수술 받으셨던 분들의 지인분들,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방문해 주던 시기셨는데, 이분은 저한테 수술 받기 이제 2년 전이죠. 2년 전에 한 번에 수술을 받고, 그러니까 5년 전에 한번 받으시고 절개법으로 수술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해서 M자 부위 수술 부위에 밀도 보강을 원하시는 분이셨습니다. 부산에서 아주 그냥 소위 우리 부산 갈매기라고 얘기하는 찐 부산 분이셨는데, 기존에 심은 모발을 피해서 잘 심어줄 수 있겠느냐 재차 확인을 하셔서, 저는 이제 DNA 수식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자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. 수술이 잘 끝나고 이제 한 3개월 정도 지났는데, 당시에 계셨던 실장분이 스트레스 받는 얼굴로 그 박모모 땡땡 분께서 매일같이 전화를 하셔가지고, 아, 수술이 잘못된 것 같다, 머리가 나지 않는다 라고 컴플레인을 하시는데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개원 이후에 첫 컴플레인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로 심하게 얘기를 하시는지 제가 직접 그분한테 전화를 드리고 개인 핸드폰 번호를 드려서, 아니 힘드신 거 있으면 저한테 말씀을 해달라 했더니 수술을 하고 나서 수술이 잘못된 것 같아가지고 머리가 나지 않는 것 같다. 그 3개월째부터 제가 이분의 어떤 그 불편하신 상황이라든지 걱정을 대신 들어드리기 위해서 연락을 드려서 3개월 아시다시피 암흑기 최정점 아니겠습니까? 심지어 동반 탈락까지 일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그날부터 해서 거의 이틀에 한 번씩 그분하고 밤에 <laughs> 퇴근하면서 그분하고 통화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. 한 달 정도를 4개월 차 될 때까지 계속 그분하고 안심시켜드리기 위한 그냥 뭐 일종의 루틴 같이 전화를 계속 드리게 됐는데, 전화를 하다 보면 재밌는 게 반주를 좀 하시나 봐요. 전화 끝날 때쯤 되면 혀가 좀 많이 꼬여있는, 그러다 가끔 이제 감정 섞인 그런 멘트들도 나오고, 한 달 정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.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겠냐. 제가 일단 수술비에 전액 환불을 해드릴 테니까 머리가 다 나오면 1년 뒤에 나한테 다시 그 금액을 다시 돌려줘라. <laughs> 이렇게까지. 지금 생각하면 제가 왜 그랬나 싶겠지만 저는 분명히 제 수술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술 드시고 이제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오히려 언짢은 듯한 그런 반응을 보이시더니 다음날 문자가 띡 왔습니다. 일단 환불을 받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와서 다음날 제가 환불을 해드렸어요. 바로 해드리고, 이제부터는 어차피 머리가 나든 안 나든 제가 끝까지 책임져 드리고 환불까지 해드렸으니까 마음 편하게 계셔라. 돈을 안 돌려주셔도 저는 더 이 얘기를 하지 않겠다. 하지만 머리가 다 나면 꼭 병원에 와서 그 상태를 확인하고 소주나 한잔 합시다. 이렇게 해서 모셔가지고 병원에 이렇게 환불 해드리고 <laughs> 저를 믿고 오신 분한테 스트레스를 드렸다는 것 자체가 죄송하기도 하고 해서 금방 잊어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그분에 대한 기억을 거의 희미해질 쯤 되니까 그 뒤로 정확히 8개월 후에 그분한테 문자가 왔습니다. 머리가 다 났으니 다시 돌려드릴게요. 이렇게 계좌 보내주세요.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그 문자를 본 그 상황에서 그 느낌은 믿었던 저의 수술이 절대 잘못되지 않았구나, 그런 기쁨과 또 아, 이분 돈을 받기보다는 이분한테 내가 소주를 한 잔 사드리고 싶다. 좀 기억이 안 남을 수가 없죠. 그 머리 얘기 말고도 인생사에 대해서, 그분의 가정사에 대해서 제가 훤히 알고 있어요. 지금 한번 다시 연락 주시면 그때 그 부산의 양곱창이 더 맛있냐 아니면 제가 다니는 서래 양곱창집이 더 맛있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 번씩 가보자 했었는데, 오시면 제가 한번 소주 한잔 사겠습니다. 꼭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음 또 시간에도 기억에 남는 환자썰 세 번째, 또 이분 못지않은 분이 또 한 분 계시거든요. 또 그분 얘기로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We can. What?